사월 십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NAVER, 코스맥스, 한국콜마, 아모레퍼시픽, LG생활건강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증권은 오늘 NAVER에 대해서 학습 데이터 구십칠 퍼센트가 한국어인 초거대 AI 하이퍼클로바 기반 서치 지피티 연내 출시, 쇼핑, 페이, 지도 서비스와 연동, multimodal 지원하며 광고와 커머스 수익 강화 기대, 이십삼 년 서치 플랫폼 플러스 육 점 팔 퍼센트, 커머스 플러스 십육 점 구 퍼센트 예상, 영업이익 일 점 사조 원 전망, 목표 주가 이십구만 원으로 커버리지 개시, 삼 큐 이십삼부터 두 자릿수 이익 성장 재개될 것, 일본 시장 광고, 커머스 사업 연동으로 해외 수익 비중 상승 기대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NAVER의 이 시간 주가는 십구만 삼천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NAVER 주식을 구십만 이천팔백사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칠만 오백칠십사 주 순매도했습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오늘 코스맥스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연결 실적은 매출액 삼천칠백사십이억 원, 영업이익 백사십사억 원, 지배주주순이익 칠십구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 컨센서스에 부합할 전망. 중국 매출액 천삼백삼십칠억 원 중 상하이 천백오십일억 원, 광저우 이백십구억 원을 예상. 로컬 고객사들의 신규 제품 문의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음. 중국 내수 소비 및 화장품, 의류 등 선택형 재화에 대한 소비가 올라오고 있다는 점도 긍정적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코스맥스의 이 시간 주가는 칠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코스맥스 주식을 사만 육천칠백육십팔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구만 천삼십사 주 순매수했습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오늘 한국콜마에 대해서 화장품 업종 내 최선 호주로 매수 추천. 이천이십삼 이 연간 실적은 실적은 매출액 이조 천삼백삼십칠억 원, 영업이익 천삼백사십육억 원, 지배주주순이익 육백팔십억 원을 달성할 전망. 이. 국내의 안정적 성장. 이.
해외 법인 turnaround. 삼. sun care 제품 점유율 확대. 사. 자회사 회복 등 견조한 실적 level up이 기대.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한국콜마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삼이 퍼센트 하락한 사만 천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한국콜마 주식을 십이만 사천구백삼십삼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이만 천칠백사십팔 주 순매도했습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오늘 아모레퍼시픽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이 예상 실적은 매출액 사조 사천육백삼십구억 원, 영업이익 삼천사백일억 원, 지배주주순이익 이천팔백육십억 원을 추정. 이. 중국 reopening 기대 유효. 삼 큐 이십삼 이부터 기대되는 면세점 실적 회복은 럭셔리 고단가 라인 비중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높은 만큼 외형과 이익의 확대가 모두 기대. 이. 중국의 성장 모멘텀 북미 지역 성장세가 좋음. 라네즈가 꾸준히 좋고 작년 십일월 인수작업이 완료된 타타퍼 실적이 올해부터 실적이 온기 반영. 아세안 지역 reopening 시작도 호재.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아모레퍼시픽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육일 퍼센트 하락한 십삼만 사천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아모레퍼시픽 주식을 오십일만 삼천오백사십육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삼십칠만 삼천오백이십팔 주 순매도했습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오늘 LG생활건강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연결 실적은 매출액 일조 육천이백팔십사억 원, 영업이익 천사백사십구억 원, 지배주주순이익 팔백팔십팔억 원을 기록하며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할 전망. 중국 reopening 기대감은 작년 말부터 반영되었지만 실적에는 시차가 있음. 다만 최근 중국 내 화장품 소비 증가, 한국으로의 관광 재개, 너무 낮은 기저 등을 고려했을 때 reopening에 따른 실적 개선 기대는 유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LG생활건강의 이 시간 주가는 육십이만 이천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LG생활건강 주식을 십이만 사천삼백삼십칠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삼만 이백팔십 주 순매도했습니다.